영감이 따로 없다. 직감 미친 듯이 좋은 띠. 화면을 두 번 터치하고 복받아 가세요. 어떻게 알았지? 라는 말 자주 듣는 분 있나요? 사위 양띠. 겉으론 순해 보이지만 직감은 놀라울 정도로 예리해요. 특히 위기 상황에서 한 번에 길을 찾는 감각이 탁월합니다. 삼 위 닭띠. 잔머리 아닌 촉. 특히 사람에 대한 감이 기가 막힙니다. 누가 거짓말하는지 누가 진심인지 귀신같이 알아챕니다. 이 위 돼지띠. 겉보기엔 둔해 보여도 본능이 엄청 예리해요. 사람 간의 미묘한 기류나 분위기 변화에 민감합니다. 겉으론 웃고 있어도 이미 다 알고 있어요. 일 위 뱀띠. 눈치력, 직감력, 영적 감각까지 최고입니다. 사람 속내도 일의 흐름도 미리 읽고 대비하는 타입. 예감이 이상하면 꼭 뭔가 터지곤 하죠.